안녕하세요. 맛집 다니고 요리하는 원필름 채널의 원필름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가볼 맛집은 김포 월곡면에 위치해 있는 지혜추어탕입니다. 지혜추어탕은 보시다시피 거의 시골 마을 같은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주차장 넓게 있고 건물도 크게 위치해 있는 지혜추어탕입니다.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내부는 전부 테이블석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일단 앉자마자 바로 주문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적어놓고 가셨네요. 지혜추어탕 영업시간은 오전 9시 반부터 저녁 오후 9시까지입니다. 매주 금요일은 오후 4시까지 영업하고 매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추어탕 1인분도 주문이 되어서 추어탕 1인분을 주문하였고 공깃밥도 추가하였고 수제비 사리도 선택하였습니다. 밑반찬부터 세팅이 되는데요. 김치는 적당히 익은 맛이 맛있었습니다. 또 먹고 또 생각나는 그런 김치 맛이라고 할까요? 그런데 이 깍두기 무김치는 좀 약간 서걱거리는 게 맛이 별로였어요. 그리고 젓갈 냄새도 좀 많이 나는 편이었고, 이 오이냉국은 전라도에서 저 어렸을 적에는 집국이라고 불렀었는데 새콤하니 이 오이냉국도 맛있었습니다. 이 집을 정말 칭찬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밥이에요. 김포 금쌀로 지었다는데 진짜 윤기나고 찰지고 맛있는 그런 밥입니다. 김포 여기 지혜 추어탕은 추어탕이 다 끓여져서 나오기 때문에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편입니다. 1인분이지만 뚝배기 그릇이 아닌 이렇게 냄비로 나와서 양도 많고 보기에 훨씬 좋더라고요. 일단 국물을 딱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추어탕과 조금은 다른 비주얼을 갖고 있습니다. 보통 추어탕들이 된장 베이스로 추어탕을 끓인다고 하면은 이곳은 고추장 추어탕을 하는 곳입니다. 고추장 베이스이기 때문에 보기에도 상당히 얼큰해 보이고 맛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수제비를 선택을 하였기 때문에 수제비 사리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손 수제비로 직접 다 띄어서 넣은 그런 수제비더라고요. 그럼 적당하게 떠서 어디 한번 맛을 한번 볼까요?
국물을 보니까 국물에 추어탕 미꾸라지가 갈아져서 들어가 있는 게 잘 보이고, 수제비 사리도 넉넉하니 많이 들어가 있고, 일단 국물을 맛을 봤는데 처음에는 확 하니 이런 조금 쏘는 맛이라고 해야 되나? 확 하여튼 조금 매콤하면서 두 수저 먹으니까 바로 적응이 되면서 맛있더라고요. 오랜만에 어죽 먹는 그런 맛이라고 해야 되나? 오랜만에 상당히 추어탕 진짜 전날 술도 많이 마셨었는데 속이 확확 풀리면서 해장에 정말 좋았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이 집은 추어탕을 저는 갈은 걸로 선택을 했지만 미꾸라지 통으로 들어가 있는 추어탕으로도 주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뚝배기에 나온 게 아니어가지고 밥은 이렇게 조금씩 말아서 계속해서 먹었네요. 쌀이 좋으니까 이게 국물도 좋고 같이 말아서 먹는 그 맛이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처음 방문해본 지혜 추어탕이었는데 한 그릇 이거 1인분 다 먹고 나니까 엄청 배불렀습니다. 겨우겨우 먹었네요. 다음에 또 가고 싶은 그런 지혜 추어탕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